암행어사 박문수, 백성의 눈물을 닦은 조선의 영웅. 일 장. 부패한 세상에 등장한 영웅. 십팔 세기 조선, 영조 구 년. 나라 곳곳에서 백성들의 탄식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탐관오리들의 횡포, 무거운 세금, 그리고 굶주림. 관리들은 백성의 피를 빨아 배를 불렸고 아무도 그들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이 나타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박문수, 조선이 낳은 전설의 어사였습니다. 박문수는 가난한 양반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집안이 가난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지만 스스로 글을 익히며 학문을 닦았습니다. 이십일 세에 무과에 급제한 그는 벼슬길에 올랐지만 다른 관리들과는 달랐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총명하고 정의로웠던 그는 백성의 삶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부귀영화가 아니라 백성의 편이 되기를 원했죠. 부귀영화보다 백성의 눈물을 닦는 것이 진정한 벼슬이다. 그의 신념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영조는 그의 재능과 곧은 성품을 눈여겨봤습니다. 부패한 관리들이 득세하는 시대에 박문수 같은 인재가 절실했습니다. 천칠백이십칠 년 영조는 그를 암행어사로 임명했습니다. 이 장. 어사 박문수, 백성을 위한 칼을 들다. 박문수가 처음 어사로 임명된 날, 그는 사치스러운 복장도 화려한 행차도 거부했습니다. 백성의 눈으로 세상을 보기 위해 그는 초라한 나그네의 옷차림으로 길을 나섰습니다. 암행어사의 임무는 비밀리에 지방을 순찰하며 탐관오리의 부정부패를 적발하는 것이었습니다. 박문수는 이 임무를 완벽히 수행했습니다. 전라도의 부패한 수령, 충청도의 탐관오리, 경상도의 횡포하는 관리들. 그 누구도 박문수의 정의로운 칼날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수사와 재치는 마치 드라마 같았습니다. 밤에는 백성의 집에 잠복하고 낮에는 관리들을 시험하듯 만나 그들의 진심을 파악했죠. 백성들의 억울함을 듣고 부패한 관리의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때로는 거지로 변장하고 때로는 장사꾼으로 변장하며 현장을 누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암행어사 출두요. 마패를 꺼내든 순간 탐관오리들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박문수는 즉시 부패한 관리를 파직시키고 착취당한 재물을 백성에게 돌려줬습니다. 백성들은 속삭였습니다. 어사 박문수가 오셨대. 그 소문만으로도 악덕 관리들은 벌벌 떨었습니다. 박문수의 이름은 정의의 상징이 되었고 부패한 관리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삼 장. 영조와의 특별한 인연. 영조는 박문수를 무척 아꼈습니다. 문수는 백성의 눈으로 세상을 본다. 영조는 그의 곧은 성품을 믿고 중용했습니다. 어느 날 영조가 물었습니다. 백성들이 나를 어찌 생각하느냐? 박문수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전하, 백성들은 전하를 하늘처럼 여기지만 하늘이 너무 높아 닿지 못한다 하옵니다. 그 한마디에 영조는 크게 감동했습니다. 왕이 백성과 가까워져야 한다는 직언이었죠. 대신들은 왕의 비위를 맞추기에 급급했지만 박문수는 달랐습니다. 그는 백성의 목소리를 왕에게 전하는 통로였습니다. 그는 박문수에게 나라의 실정을 바로잡을 임무를 맡겼습니다.
박문수는 의금부 도사, 형조참판, 우참찬 등 요직을 거치며 조선의 개혁을 주도했습니다. 박문수는 권세보다 진실을 택했고 그의 곧은 목소리는 조선의 균형을 지탱했습니다. 영조시대의 탕평정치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박문수 같은 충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노론과 소론 사이에서 중립을 지키며 오직 백성을 위한 정치를 펼쳤습니다. 사장. 백성의 어사, 전설이 되다. 천칠백오십육 년 박문수는 육십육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은 죽음 이후에도 정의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박문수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이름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박문수가 살아있다면 이런 세상은 되지 않았을 것이다. 조선 후기부터 민간에서는 박문수 전설이 퍼졌습니다. 그가 전국 팔도를 돌며 악덕 관리를 처단했다는 이야기, 변장술과 재치로 백성을 구했다는 이야기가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죠. 전설 속 암행어사 출두요. 내 주인공. 그는 단순한 관료가 아닌 백성의 슈퍼히어로였습니다.